안녕하세요. 아톰튜브 아톰입니다. 이번에는 건설 현장에서, 아파트 현장에서 어, 방수 자재예요. 방수 자재, 방수 어, 시트가 왔습니다. 방수 시트하고 음, 방수 시트하고 본드하고 어, 왔습니다. 요거를 하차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가 팔레트가 왔는데, 팔레트가 역시 음, 좀 얇은 관계로 하나씩 떠야 되겠네요. 예, 하나씩 뜨겠습니다. 팔레트 작업은 뭐 다 똑같아요. 아, 벽돌이나 레미탈이나 아, 팔레트 작업 같은 경우는 가장 음, 기본이 되는 아, 작업입니다. 아파트 어, 슬라브 위에 방수 작업을 하고 난 뒤에 어, 다시 흙을 되메우기 해가지고 음, 조경공사가 들어가요. 아파트 음, 위에 슬라브 위쪽에는 방수를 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어, 물이 지하 주차장으로 다 새기 때문에 이거는 방수는 필수로 해줘야 돼요. 저 시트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어, 옆으로 누워 있는 게 아니라 하나씩 세워져 있습니다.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랩으로 감아 있기 때문에 어, 저것도 잘 넘어가요. 어, 한쪽으로 쏠리면은 어, 잘 넘어갑니다.
제가 오랜만에 지금 아, 영상을 올리는데 큰 차가 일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아파트 현장에서는. 그래서 주로 철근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아, 그러나 요거는 방수 자재이기 때문에, 어, 방수 자재 시트이기 때문에 아, 한번 찍어 봅니다. 이와 같이 시트가 어, 위로 올려져 있어요. 뒤에 자재가 지금 보니까 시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시트 하나만 뜰게요. 뒤에는 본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역시 방수 어, 본드 같아. 음, 이거는 지금 시트고요. 어, 시트가 보시다시피 어, 세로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어, 요것도 자칫 잘못하다가는 넘어갑니까? 하나씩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 비가 며칠 전에 어, 많이 와가지고 아, 바닥이 안 좋습니다. 하루에도 어, 수차례 그 뭐냐, 아, 뭐지, 세륜을 타니까 제가 차가 뭐 그다지 좋지는 않은데 세륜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차가 똥차가 됐어요. 아, 초보자분들이 하실 때 가장 기초적인 작업들이 어, 이와 같이 팔레트 작업입니다. 철근이 또 들어왔나 보네. 아, 철근차가 또 한 대 보이고 있어요. 요거가 두 개가 한 번에 될까? 요게 두 개가 될까요? 아, 좀 얇아서 얇은데 한번 두 개 떠보겠습니다. 이게 뺄 때 안 빠지거든요. 아, 뺄 때 잘 안 빠져요. 그런데 한번 두 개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뻑뻑하게 들어간다. 지금 뻑뻑하게 들어가. 일단은 두 개는 들어가네. 두 개 들 때는 아, 지게발이 두꺼워서 팔레트가 어, 좀 얇은데 한 두 개는 어, 칠 톤 차로, 이런 거는 사 점 오 톤으로 작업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지게발이 얇아서 아, 좋은데 칠 톤 차라도 너무 깊이 안 들어가고 적당히 들어가서 하면은 두 개도 가능하네요. 예. 지게발 뺄 때가 조금 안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저 뒤로 옮겨 놓겠습니다. 어, 잘 빠지네. 오케이, 좋았어. 하나는 뒤쪽으로 옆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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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음에 노출 못해. 거기다 놓으면은 다음에 두 개를 저기다 어떻게 놓냐고요. 뭐 시키니까 하라는 대로 해, 해주지 뭐. 두 개, 두 개, 하나 거기다 놓고. 그치, 거기다 놓으라고 하면 거기다 넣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개는 놓고 하나는 운반을 한다는 거 하네요. 아유, 철근차가 하나 또 들어왔어. 철근차가 두 대가 왔습니다.
하나는 하차를 하고 하나는 이동을 한다고 하니까, 이럴 경우에는 하-, 어, 화물차 기사님 보내야 되니까, 어, 하나를 일단 내려놓습니다. 옆에다가 내려놓고 화물차 기사님 보내고 그 다음에 하나를 이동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마주 하나를 떠주세요. 그리고 화물차 기사님을 보내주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음, 자, 팔레트 작업은 어렵지 않아요. 하나를 내려주시고 살짝 더, 나머지 한 개는 다른 데로 이동을 한다고 하네요. 자, 이와 같이, 어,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어, 아파트 현장에서 방수 자재 하차하는, 어, 너무나 쉽고 기본적인 작업을, 어, 한번 해봤습니다. 이상 아톰티비의 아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